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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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. 아유, 띠빨 뒤졌네 또. 아, 스트레이트가 이게 안 되네. Almost네. 아우, 아우, 어지러워. 아, 오늘은 어, 메인 이벤트 어, Day one B 하는 날입니다. 어저께 어저께 그 deep stack에서 final 가가지고 육 등으로 떨어져가지고 main event day one을 하려고 하, 하다가 아, 그냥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돼가지고 하루 쉬고 푹 어, 숙면을 취했습니다. 오늘 main event 어, day one B 한번 어, 도전을 해가지고 순서상 어, high roller stone bubble, deep stack, final table 육 등, 그 다음에 main event 이제 우승. <laughs> 순서는 그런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내려가서 한번 어, 도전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Main event day one B. Hello.
Hi!
Hi. <laughs>
Welcome to Manila Megastack. This is Lori from PokerStars Live Manila, inviting you all to come.
야. 아.
Main event.
Main event?
Yeah.
야, <laughs> 오케이, thank you. Salamat po.
Walang anuman. Hi guys, come over.
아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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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그, in the money를 꼭, 어, 하고 day two를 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약간 설레이는 것도 있고, 아무래도 포커스타즈 트로피는 좀 무게감이 있어서, 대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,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, 어, thank you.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테이블이 이십일 번 테이블 이 번입니다. 이십일 번 테이블에 이 번. Main event 착석. 예. 지금 어, 삼만 칩 starting, starting인데 지금 사 레벨이에요. 이백, 사백. 한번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. Hi. Long time no see. 야, 아. <laughs> 자, 결대로 가자. 결대로. 결대로. 그렇지. 결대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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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결대로. 결대로. 그래. 그렇지. 오케이. Double up.
A few moments later.
아. What the fuck? 스트레이트인데 river에 넘어갔네. 아, 아쉽게 main event 탈락했습니다. 빠다이. <laughs> 야야야. 아, 턴 카드에 no straight가 돼 있었는데 river에 four card가 떠가지고 졌습니다. 아, river에 야, 딴 게 아니고 그게 또 어, 어, 잭이 또 나와가지고 그게. 아, flip and go가 있어가지고 flip and go 한번 해보고 Day one B를 한 번 더 할지, 좀 이따 저녁에 터보 어, C, Day one C를 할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쉽네요. 아, 그거 먹었으면 double up 하면서 칩이 좀 괜찮았는데. 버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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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다. 어머, 팔, 팔, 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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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팔, 삼, 팔, 삼, 팔, 삼, 팔, 삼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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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아, 이빨 뭐야. 육, 육, 칠, 칠, 칠. 아, 이런 이빨 빠빠이 됐네. 아, 과연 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hand가 될 것인지. 우와, 또 포켓 만나네. 여기서 마지막 hand에서. 와, 돌겠네. Ten queen. 오, ten queen, 오케이. 어, 스트레이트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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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뒷발 스트레이트에 죽었네. 두피한데. 와, 이런 돌겠네.
어이, 거기 뭐 하는 거예요?